우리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디도서 3장 4절로 8절 말씀입니다. 디도서 3장 4절로 8절 말씀은 계속해서 바울이 디도에게 교회를 세우고 또 교회의 영적인 질서와 또 리더십을 세우면서 성도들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무엇을 강조해야 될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계속되는 내용입니다. 4절로 8절 말씀의 제목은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라고 우리가 제목을 삼을 수 있습니다. 먼저 4절로 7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우리의 행한 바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으로 되었으니, 교회는 다른 사람들에게 관용함과 온유함을 보여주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5절로 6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 주사. 이 5절로 6절 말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사람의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는데, 그 구원이라는 것은 중생의 씻음과 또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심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관용과 온유를 나타내게 하셨다라는 이 복음의 은혜의 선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전도라고 하면 우리가 은혜를 받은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도 있지만 이 복음이라는 것은 결국 타인들에게 관용과 온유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먼저 이 은혜의 선물을 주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 이 심판받고 마귀의 자녀로서 지옥 가야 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관용과 온유함을 나타내신 이유는 우리가 받은 그 관용하심과 온유하심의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타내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은혜의 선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은 결국 전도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데, 그 전도는 결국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은혜의 긍휼을, 관용을 타인들에게 관용하고 또 은혜를 베풀어 줌으로 그 전도가 성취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은혜의 선물을 어떤 은혜의 선물을 받았느냐를 5절로 6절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첫째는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먼저 일어납니다. 어린아이가 무태에서 태어났을 때 물로 깨끗이 몸을 씻어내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믿는 자에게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은 이 중생의 씻음, 그리고 우리가 어린 그 갓난 아기를 깨끗이 씻고 또 기름을 바르고 그리고 새로운 그 천으로, 아주 부드러운 천으로 어린아이를 싸주듯이 우리가 중생, 예수 믿을 때 일어나는 일은 바로 이거예요. 중생의 씻음과 새롭게 하심. 그래서 우리가 중생했을 때의 그 첫 은혜를, 우리가 처음 예수 어머님을 만나고 믿었을 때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요, 그때는 모든 만물이 새롭게 보여졌어요. 우리가 항상 보던 풀도 새롭고 꽃도 새롭고 냄새도 새롭고, 그리고 우리가 항상 봤던 사람들도 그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리고 전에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자신이, 나 자신을 바라보았던 나 자신이 예수 믿은 이후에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 전혀 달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자는 이 중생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새롭게 씻음 받아지고 새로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 생각과 마음과 지식이 새로워짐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새로워지고, 또 사람을 바라보는, 세상을 바라보는, 그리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상황을 바라보는 모든 이 생각과 마음이, 태도가, 지식이 전혀 다른 이 새로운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생이 성령의 씻음과 새롭게 하심이 믿는 자에게 가장 먼저 일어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 믿은 자들은 전에 마귀의 노예였고 마귀의 자녀였고 지옥 갈 자였지만 예수 믿는 자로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에는 성령이 믿는 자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 속에 동거하지 않았어요. 성령이 아니라 악한 영들이 그 사람을 사로잡았고 또 성경에 보면은 한 사람 속에 그 일곱 귀신이 들어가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악한 영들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갈 때에는 나쁜 생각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악한 영들은 또 죄를 가지고 들어가요. 악한 영들은 또 병을 가지고 들어가고 아주 악한 생각과 질병과 또 거짓과 이 악한 말들을 가지고 이 저주의 말들을 가지고 그 사람 속에 들어가서 계속 나쁜 생각을 하게 만들고 음란한 생각을 하게 만들고 죽일 생각하게 만들고 거짓말하게 만들고 도둑질하게 만들고 살인하게 만들고 훼방하고 이런 죄악으로 계속 그 사람을 괴롭히는 고통을 주는, 그리고 결국은 그 사람을 죽이고 예수 못 믿게 만들고 지옥 가게 하고 그 사람의 가정을 파괴시키는, 가족들에게도 고통을 주는 이런 아주 강도와 같이 파괴하고 죽이는 그런 일들을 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의로움과 착함과 진실함과 선한 빛의 열매들을 우리 안에 맺어가시는 성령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동거하시면서 우리를 감화 감동하시면서 자꾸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과 인격을, 성품을 닮아가도록 믿는 자를 견인하시는 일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중생으로 씻음과 새롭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의로움과 착함과 진실함의 빛의 열매를 자꾸 맺어 가시면서 우리를 끌고 가시는데 어디로 끌고 가시냐면 여기 6절 말씀에 우리에게 성령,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신다고 약속했어요. 예수 믿는 자에게는 계속 성령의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우리에게 계속 부어주시는 거예요. 구약 성전에는 매일 제사장이 12지파를 대표해서 자기를 정결케 하고 12 그 떡덩어리를 성전에 항상 이렇게 진설해야 됐어요. 그리고 그 성전에는 그 등잔이 있었는데 그 등불을 꺼트리지 않아야 됐었어요. 이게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이거든요. 오늘날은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진설병과 같이 우리가 먹어야 되고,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그 부어주심에 기름이, 등잔의 기름이 꺼지지 않도록, 불이 꺼지지 않도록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받아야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자들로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우리에게 계속 우리에게 그 기름을 성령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 우리 안에 동거하시면서 우리를 감화하시고 우리에게 감동하시고 우리에게 그 영적인 기름 부으심을 부어주셔서 우리 안에 그 성령의 열매가 계속 맺혀져 가도록 우리를 지금 견인하셔서 예수를 닮아가게 하시는데, 어디까지 우리를 그렇게 하시느냐? 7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어디까지 그렇게 끌고 가시냐 말이에요. 우리가 죽을 때까지도 아니고 당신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를 끌고 가시는데, 그때는 어떤 최종적인 목적지까지 우리를 그렇게 끌고 가시냐면 결국은 우리에게 중생의 씻음과 새롭게 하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동거하시면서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충만함을 계속 부어주셔서 우리를 궁극적으로 끌고 가시고자 하시는 곳은 어디냐면 지옥이 아니에요. 우리를 결국 들여놓고자 하시는 그 목적지는 어디냐면 하나님의 나라라는 그 천국의 유산을 이어받는, 천국의 유업을 이어받는 그 후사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결국 천국까지 끌고 가시겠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견인하셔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생의 나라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그 영생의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힘입어서 의인되었기 때문에 그 천국에까지 우리의 발걸음을 이끌고 가기 위해서 우리를 떠나지 않고 지금 우리 안에 감화하시고 감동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디도에게 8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이 말이라는 것은 4절에서 7절 말씀에 말씀하신 그 예수 믿는 자에게 일어나는 중생의 씻음과 새롭게 하심과 천국의 후사됨과 성령의 내주 동거하시고 견인하시는 그 이 중대한 교리들이, 이 근본적인 가르침, 진리의 가르침과 이 교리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너무나 미쁘고 this is trustworthy, worthy saying. 이 교리는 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나 강조하고 신뢰되어져야 할 만한 미쁘고 아름다운 이 진리이고 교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말씀들은 아름답고 사람들에게 유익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힘을 쓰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우리 자신과 그리고 다른 성도님들과 이웃들에게도 유익이 되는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누가복음 18장 28절로 30절 말씀에 보면은 주여, 우리가 당신을 따르고 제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배와 그물, 업, 모든 직장을 버리고 직업 도구들을 다 버리고 그리고 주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말을 그쳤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셨어요. <laughs> 네가 내 제자가 되기 위해서 배도 그물도 친구도 버리고 내 부모도 친척도 자녀도 다 버리고 나를 쫓아온 것을 내가 안다. 그 베드로가 그거를 말을 하다가 멈추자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8장 28, 29절로 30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선한 일, 복음을 위해서 교회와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한 거, 그거 우리가 주님 앞에 때로는 아쉬워할 수도 있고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내가 주를 위해서 이렇게 일했는데 주님, 현실은 믿지 않는 자만도 못하고 주를 위해서 힘쓰지 않은 자만도 못한 현실을 제가 살고 있는데 어쩌렵니까? 라고 우리가 주님 앞에 마음으로 힘들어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거 주님이 아시고 주님이 주님을 위해서 희생한 거 우리에게 영생으로 갚아주실 것이고, 그리고 현세에는 하나님 예수님께서 여러 배를 통해서 내 때에 갚아주시지 않으면 내 자녀의 때에 하나님 여러 배 갚아주실 것이고, 내 자녀와 자녀의 때에 하나님이 여러 배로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때때로 주님 따라가다가 힘들고 지칠 수 있지만 주님 앞에 마음으로 은근히 원망하고 우리가 힘든 표시를 우리가 낼 수도 있지만 주님이 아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가 이 선한 일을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왔고 이 복음 사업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힘써왔어요. 주님이 이 일에 대해서 다 인식하고 계시고 다 기억하고 계시고 행위록에 지금 다 기록해 놓고 계셨고, 우리에게 이미 영생이라는 한 달란트의 선물을 우리는 이미 얻었어요. 그리고 현세에서 주님이 이미 우리에게 여러 배로 갚아주고 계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 배, 30배, 60배, 100배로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 자녀 천대에 이르도록 반드시 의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시편 말씀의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이렇게 주를 위해서, 의를 위하고 복음을 위하고 선한 일을 위해서 힘쓴 성도의 자녀들은 이 세상에서 밥 굶는 일은 없을 것이고 반드시 여러 배로 하나님이 갚아주시겠다고 영생 구원을 주실 것이고 그 영생의 구원 사업을 위해서 쓰임받게 하실 것이고 현생에서 하나님 반드시 복 주시고 갚아주실 것을 우리는 믿고 우리의 자녀에 대한 염려, 미래에 대한 염려, 주님께 믿고 내 짐을 맡겨 던져 버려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이러한 염려들을 주님께 맡겨버리고 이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마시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선한 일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는 분들은 계속 기도하시고 주를 위해서 주님이 감동하시는 봉사와 헌신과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해 나가시는 그 선한 일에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전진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